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설춘환캠퍼스 설캠 바라기 여러분들, 벌써 6월도 중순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설캠 바라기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가 더욱 붉게 물들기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수가 상승한들 본인의 계좌가 파랗게 물든다면 아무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반면에 지수가 하락한다 하더라도 본인의 계좌가 붉게 물든다면 정말 정말 좋겠다. 우리 설캠 바라기 여러분들은 지수와 상관없이 보유 종목이 모두 급등하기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6월 현재까지의 시장은 상당히 좋은 편이다. 특별한 외부 변수가 없는 가운데 우리 국내 주식시장은 사실상 승승장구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어떠한 재테크를 투자하든 수익이 났다면 또 일정한 수익에서 익절을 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해 보인다. 더불어서 단기적으로는 이제는 조정을 경계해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럴 때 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앞으로의 유망 섹터, 또 앞으로의 유망 종목은 뭘까, 그런 부분들을 각자가 고민해 보는 것은 어떨까. 다만 단기적으로는 추세를 무시할 수 없다. 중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섹터와 실적 놓칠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오늘은 현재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가장 잘 나가는 섹터, 여러분들은 혹시 뭐라고 생각합니까? 저도 이제 하루에 한 번씩 거의 1200개의 종목을 필터링한다. 사실상 섹터로 본다면 글쎄 못해도 한 3, 40개의 섹터를 필터링 해본다. 그러면 추세를 쫙 보면 어떤 섹터는 계속해서 추세가 좀 깨지고 있는 그런 섹터가 있는 반면에 어떤 섹터는 대부분의 주가가 오히려 상승 추세, 상승 전환인 종목들이 많이 있더라. 바로 지금 상승 추세인 섹터, 방위산업, 즉 방산주 섹터입니다. 우리가 이제 대표적인 방산주 하면 많은 주식이 있습니다만, 이를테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 LIG넥스원, 현대로템, 한화시스템 등등 있습니다만 이미 주가가 너무 많이 급등한 종목은 조금 포트를 비우고 오히려 조금은 저평가된 듯한 느낌의 방산주를 고민해 보는 것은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자료를 한번 만들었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여러분 잘 보시고 스스로가 또 잘 판단하기를 기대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 스스로의 주식 투자의 자생력이다. 자, 그러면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주제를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다음 타자는 바로 이 회사. 어떤 회사일까? 여러분, 먼저 이 차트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인데요. 과거 보면 한 2023년도 한 11월, 12월 달에 주가가 한 10만 원 좀 밑에였었는데 지금 사실상 10배, 이미 텐베거를 달성하였다라고 하는 점. 사실 텐베거를 달성했다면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비중을 줄여가면서 차후에는 완전히 나가는 것도 저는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물론 30배, 50배, 100배도 갈 수 있습니다만 쉽지 않다. 그런 부분들을 잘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고, 주봉상으로 놓고 본다 하더라도 앞에 대량 거래를 돌파하는 전고점 돌파 요런 자리, 또 사실상 요런 자리는 상당히 좋은 자리인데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전고점 돌파 그러면서 사실상 신고가, 그러면 정말 단기적으로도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다. 다만 중요한 것은 답이 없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의 어떤 익절에 대한 기준은 꼭 있어야만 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전고점을 좋아하는 이유, 어제 상한가를 쳤던 미투온 같은 경우가 요런 게 여러분 매집의 양상이죠. 대량 거래의 긴 윗꼬리. 특히 이런 것을 돌파하는 자리는 아주 좋은 자리인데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는 그런 자리였으면 어땠을까. 실적도 좋은 미투온. 다만 어제 대량 거래의 장대 양봉이니까 50% 팔고 오늘 또 급등하면 50% 팔고 이런 전략도 저는 괜찮다. 그러나 그것은 각자의 선호도에 따라서. 자, 여러분 최근에 증권사의 리포트가 가장 많이 나왔던 종목 중에 하나가 여러분 뭡니까? 바로 컨텐트리 중앙입니다. 저 유튜브에서 지난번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요. 여기 대량 거래 좋았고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 이런 자리는 상당히 좋은 자리다 라고 하는 점. 다만 이제 컨텐트리 중앙도 조금 더 실적이 빠른 시간 내에 강력한 turnaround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제일 잘 나가는 방산, 방위 산업이죠. 간단한 리포트입니다. 이게 유진투자증권에서 얼마 전에 나온 텐배거의 섹터, 다음을 준비하는 K방산. 여기 보면 성장하는 산업, 방산주 리뷰, 텐배거의 섹터다. 여기 보면 방산업종의 주가 흐름은 아주 크게 보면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전과 이후로 나누어 볼 수 있겠다. 핵심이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사실 저도 예전에는 코로나도 좀 짧게 끝날 줄 알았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짧게 끝날 줄 알았습니다만 사실상 코로나도 한 3, 4년 걸렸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3, 4년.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 그런 측면에서 방산은 굉장히 중요하다. 실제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생하고 글로벌 무기 수요가 촉발되었고 방산 선진국들의 공급 능력 부족 문제가 노출되었던 상황.
가성비 있는 무기를 신속 정확하게 납품하며 갭필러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수행한 한국의 무기체계가 주목받게 되었다. 명실상부한 수출 주도 산업으로 발돋움한 것이다. 그래서 여기 핵심적으로 보면 2022년 이후를 조금 더 세분화해서 보면 첫 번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발생 직후 수주 기대감에 의한 상승 구간. 두 번째는 기대감이 실제 수주로 현실화되었던 구간. 세 번째는 본격적인 수출 실적 인식과 고마진에 기반한 실적 서프라이즈 확인 구간으로 나눠볼 수 있겠다. 기본적으로 여러분, 방산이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들. 가장 기본적인 것은 미국의 일관된 대외 전략 방향성. 알아서 해. 가장 무서운 말 중에 하나죠. 더 이상 세계의 경찰은 없고 세계는 자주국방을 추구할 수밖에 없다. 그런 측면에서 방산은 아주 좋아 보인다. 특히 이제 국내 방산 기업의 수주 파이프라인을 정리해 보니까 핵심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 LIG넥스원, 현대로템 다 좋은데 이미 주가가 너무 많이 급등한 것은 부담스럽다라고 하는 점을 전제로 깔고 가는 겁니다. 일단은 뭐 최고의 종목이다. 두말할 나위 없습니다. 그러나 너무 떴다. 그것은 좀 부인할 수는 없다. 그래서 방산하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압도적인 K9의 점유율. 두 번째는 한국항공우주. 지난번 공군과 UAE KF-21 포괄적 협력 의향서 제출했다. 더불어서 다쏘의 라팔 월 생산 레이트 언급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좋은데 너무 급등한 것은 부담스럽다. 여러분, 강의 광고 하나만 하고 갑니다. 다가오는 6월 15일 일요일 밤 주식 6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함께 했으면 좋겠다. 네, 요 6개월 플러스 3, 총 9개월만 함께 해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자생력을 기를 수 있겠다. 자세한 강의 공지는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강의 공지 안에 있는 네이버 폼이 있습니다. 입금하시고 폼을 작성해야 되는데 폼을 작성하지 않은 분도 있습니다. 꼭 참고해 주길 기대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앞으로 기대하는 중소형 방산주 Top 5 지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 종목은 쎄트렉 아이입니다. 자, 일단 뭐 추세가 중요하죠. 쎄트렉 아이도 한번 주가는 6만 원대 갔다가 반토막은 아니지만 많이 떨어졌죠. 네, 어느 시점에서 팔았어야 되는 것 같고 지금은 사부작 사부작 요선 대응하면 어떨까? 깨지면 매도, 매수는 보류, 반드시 지지하고 올라가야만 한다. 지금 뭐 추세는 나쁘지 않고요. 쎄트렉 아이는 발행주식수가 한 1,000만 주 됩니다. 그런데 대주주 지분이 한 44%인데 그중에 1대 주주가 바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그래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대주주. 그러면 차후 쎄트렉 아이에 대한 기대감 상당히 높다.
이 회사는 이제 기본적으로 위성 시스템 개발 및 관련 서비스 사업을 영위한다. 그래서 위성체 분야에서 중소형 위성 시스템과 위성의 탑재체 및 부품을 개발 제조하고 지상체 분야에서는 위성 관제와 위성 정보 수신 처리를 위한 장비와 소프트웨어 공급을 핵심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 그런 내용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 자, 쎄트렉아이는 특별한 수급에 대한 이슈는 없고 일단 올해 1분기가 작년도 1분기보다 매출액 껑충 turnaround 굉장히 매력적이죠. 올해 예상치는 사상 최대의 실적을 기록한다. 재무상태도 우수하다. 그래서 주목해봅니다. 쎄트렉아이. 여러분 오늘 두 번째 방산주 휴니드입니다. 자, 일단 휴니드도 추세는 굉장히 나이스하다라고 하는 점, 굉장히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항상 언급하지만 대량 거래의 장대 양봉은 50% 매도, 이런 부분들도 한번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휴니드는 1,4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이 40, 50, 한 55%. 예, 유통물량이 많지 않습니다. 이 회사는 전술 통신 장비 및 시스템의 방산 사업과 항공전자 장비 해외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2023년도 덴마크 노르딕 윙과 무인기 제작 협약도 체결하였다. 50년간 축적된 업력 좋아 보이고요. 자, 최근에 외국인의 수급도 좋은 편입니다. 아쉬운 것은 1분기가 작년 1분기보다 매출액은 한 20% 증가했는데 적자 지속은 좀 아쉽다. 재무상태는 양호. 과연 앞으로는 어떨까? 휴니드. 여러분 오늘 세 번째 방산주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자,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도 추세가 이제 사부작 사부작 나쁘지 않은 흐름 좋아 보이고요. 켄코아도 1,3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이 27%. 이 회사는 여객기 화물기 개조 사업, 군용기 개조 창 정비의 항공 MRO, 항공기 구조물 생산, 우주 및 항공기용 특수 원소재 공급, 우주 발사체 파트 생산, UAM, 드론 개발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 자, 수급은 뭐 나쁘지 않은 편이고요. 일단 올해 1분기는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됐습니다만 앞으로 이제 매출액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더 증가해야 되겠다. 다만 재무 상태는 우수합니다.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여러분 오늘 네 번째 방산주는 퍼스텍입니다. 자, 퍼스텍도 추세는 상당히 좋다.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차후에 전고점 여기까지 돌파한다면 좋을 텐데 과연 언제일까? 자, 퍼스텍은 4,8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한 45%. 이 종목은 T50, 수리온, 유도무기, K9 자주포 등의 체계 사업에 참여하고 있다. 방위산업 전문기업으로 24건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것도 강점으로 보이는 퍼스텍. 자, 퍼스텍도 최근에 외국인의 수급은 좋아 보이네요. 실적도 올해 1분기 실적이 작년도보다 아주 좋아졌다. 올해 기대가 된다. 다만 아쉬운 것은 부채 비율이 좀 높다는 것은 조금 아쉽다. 부채 비율이 너무 높다면 포트폴리오에 담는 양을 훨씬 더 많이 줄여야 된다라고 하는 점도 참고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마지막 다섯 번째 방산은 삼현입니다. 자, 삼현도 지금 추세는 뭐 나쁘지 않은 흐름. 깨진다면 매수는 보류 또는 매도, 예, 반드시. 추후에 16,500원마저 돌파한다면 다시 한번 모든 것들이 우군이 되는 타이밍인 것이니까 상당히 좋을 텐데 과연 어떻게 될까 궁금합니다. 자, 삼현은 3,100만 주짜리. 근데 대주주 지분이 뭐 한 76%, 77%. 유통 물량이 한 660만 주밖에 되지 않죠. 이 회사는 자동차, 방산, 로봇의 핵심 부품인 모터, 제어기, 감속기를 모듈화한 3-in-1 솔루션 제품, 스마트 액추에이터 및 파워 유닛을 제조하고 있다. 무인화 방산 이런 것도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자, 최근에 외국인의 수급 나쁘지 않고요. 일단 작년도 1분기, 올해 1분기 보면 나쁘지 않은 흐름. 그리고 현재 재무상태는 우수하다. 삼현. 여러분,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어찌 보면 뭐 전쟁에 대한 위험, 지정학적인 리스크, 그래서 K방산 상당히 유망한 섹터가 아닐까. 다만 이미 너무 급등한 텐베거를 달성한 종목들은 조금 더 포트 또는 이제 비중에서 좀 덜어내고 오히려 실적이 좋아지면서 미래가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의 포트를 조금 더 담아보는 것은 어떨까. 그런 측면에서 오늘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시고 좋다면 관심 종목에, 그렇지 않다면 과감하게 제거하기를 기대합니다. 1차 필터링은 제가 하였다. 이제 2차 필터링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항상 우량주를 가지고 또 추세가 좋은 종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 보다 급증하기를 응원합니다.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최고!